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위키의 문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것은
총 세 개의 영상 중 첫 번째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문서를 작성하기 전에 원하는 문서 페이지를 생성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브라우저를 열어 위키 사이트에 접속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것은 스타트 페이지입니다. 위키 사이트는 여러 개의 문서 페이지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스타트 페이지는 맨 처음 접속하게 되면 자동으로 연결되는 문서 페이지입니다. 그럼 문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로그인을 한 적이 있어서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기억이 되어 있는데요. 사용자 이름에는 아이디를, 비밀번호에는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역시 스타트 페이지에 머물러 있지만 로그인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 위키 사이트의 구성을 알고 싶으시면 오른쪽 상단의 sitemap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미 만들어진 문서들의 목록이 나오는데요. 각 목록을 클릭해보면 해당 목록의 하위 문서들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위키 사이트는 일종의 다단계 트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목록의 단위를 이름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영어의 namespace를 번역한 단어로 조금 생소하시겠지만 폴더를 부르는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폴더 안에 문서 혹은 또 다른 폴더를 넣어둘 수 있듯이 특정 이름 공간 안에 또 다른 이름 공간 혹은 문서를 넣어둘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이름 공간 구조 전체를 한눈에 보기 위해서는 화면 오른쪽 상단의 sitemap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언제 어디서든 이 sitemap을 클릭하시면 전체 이름 공간을 살펴, 전체 이름 공간을 살펴볼 수 있는 이와 같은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제가 이 페이지에 있더라도 sitemap을 누르면 돌아오고 이 페이지에 있더라도 돌아오게 됩니다.
새로운 문서를 만들어 어디에 넣어야 할 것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우선 이 sitemap을 이용하여 전체의 구조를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원하는 곳에 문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청와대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박근혜라는 문서를 추가하려고 합니다. 우선 문서를 추가하기 전에 같은 이름의 문서가 이미 만들어져 있지는 않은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검색창이 있는데요. 검색창에 제가 원하는 위치인 청와대 콜론 박근혜라고 입력하고 돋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엔터키를 누르셔도 동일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위키는 이름 공간 사이를 콜론을 이용해서 구분합니다. 예를 들어 청와대 콜론 박근혜는 청와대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박근혜라는 문서를 의미합니다. 다른 예로 청해진 해운 콜론 유병언이라고 하면 이는 청해진 해운이라는 이름 공간 아래 유병언이라는 문서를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름 공간은 반드시 두 개여야 할 필요는 없고 청해진 해운 콜론 선원 콜론 이준석이라고 하면 청해진 해운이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선원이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이준석이라는 문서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청와대 콜론 박근혜라고 입력하고 검색을 실행했던 것입니다. 검색 결과를 보시면 일치하는 문서 이름으로 박근혜라는 것이 검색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 만들어진 문서가 있는 경우에는 그 문서를 함께 편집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청와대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김기춘이라는 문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역시 청와대 콜론 김기춘이라고 입력하고 검색을 실행하겠습니다.
이번엔 청와대와 김기춘이라는 단어를 포함하는 문서들이 검색되긴 하지만 정작 김기춘, 김기춘이라는 이름을 가진 문서는 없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때 이 오른쪽에 있는 네 개의 아이콘 중 문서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문서를 편집할 수 있는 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김기춘에 관한 문서이므로 우선 제목만 적어두겠습니다. 문서 편집에 관한 구체적인 것들은 두 번째 영상에서 편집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김기춘이라는 문서가 만들어졌, 음, 만들어졌고 이 결과는 사이트맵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원했던 대로 청와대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김기춘이라는 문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엔 세월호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선원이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강원식이라는 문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청해진 해운 콜론 선원 콜론 강원식이라고 입력하고 검색을 수행합니다. 역시 내용을 포함한 문서들이 조회되긴 하지만 일치하는 이름의 문서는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때에도 문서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문서 편집창으로 넘어오고 이번에도 강원식이라고 제목만 입력한 후에 저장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이트맵을 통해 확인해보면 청해진 해운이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선원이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강원식이라는 문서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문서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제가 만든 김기춘이라는 문서를 삭제하고 싶다면 사이트맵을 통해 청와대의 김기춘이라는 문서로 접근한 후에 문서 편집을 누르시고 문서의 모든 내용을 지웁니다. 그리고 저장을 클릭하시면 이 주제는 아직 없다는 어, 지시문이 나오고 사이트맵을 통해 확인해보면 청와대에 있었던 김기춘이라는 문서 자체가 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서를 편집해, 편집하여 내용을 삭제하고 저장하면 내용이 없는 문서가 남는 것이 아니라 내용이 없는 문서 자체가 이름 공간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청해진 해운에서 선언이라는 이름 공간 아래 강원식이라는 문서를 여시고 문서 편집을 클릭하신 후에 내용을 모두 지우고 저장하시면 sitemap을 통해 확인했을 때 청해진 해운 아래 선언 아래 아까 있었던 강원식이라는 문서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그럼 문서 생성과 삭제에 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위키사이트의 설명이라는 이름 공간 아래에 이름 공간이라는 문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본적인 문서 편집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